뭐? 응?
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이거 공세 빠르지 않나?
응, 빠르지. 칼달리스 있어서 괜찮다.
어, 칼달리스만 믿겠다. 걸어드림. 뭐 상관없겠지만은.
아, 거기다 거는 건 뭐. 괜찮지.
별로네야?
괜찮지.
음, 다행이네. 괜찮다니까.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황혼 위에다 걸어줄래?
알았어. 걸었대. 저거네.
블랙홀 해야겠는데? 잠깐만.
응?
한번 블랙홀 한 번만 해줘. 저글링이 너무 많아서 문제다.
썼대.
아, 이게, 이게 많으면 힘들다. 칼달리스. 이건 어차피 일 대일은 이기거든.
음. 아,
뒤짐.
야, 이거 에프일 켜니까 그 능력 개방되네.
공세. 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laughs>
냄.
애초에 뭐 일단 살변이네? 공세 존나 안 좋네.
아,
공세 최악이다 야.
그럴 수도 있지.
사령관님의 착륙 지점 바깥쪽에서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일단 나는 변기물은 열심히 내려줄게.
행운을 빕니다.
우리의 공격은 버틸 수 없을 것이다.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어, 빠네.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근데 언제 부산데?
몰라. 내 그거 그림자 봐서 내가 다 빠나 보다.
불보듯 뻔하죠.
굶주렸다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시간 낭비하는 거 보니까 누군데?
명령.
이거 데아카랑 그거 타이커스 온다 무조건.
아,
고정이다. 지, 지금까지는.
음.
신과
아, 자,
그대의 확실해졌다.
필요하면 얘기해.
피닉스 있어서 그냥 막는다.
우리의 적은 불파리라. 태양 용기병이 파괴되었다. 아이어를 위하여
자랑스럽게 성.
나는 아르타니스.
이런 태양용기병 깨졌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한다. 하지만 우리 탐지기로부터 숨을 수는 없지.
변기물 필요하면 말하셈.
필요 없을 듯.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미터가 되었네.
나는
적이 우리 기지 쪽으로 움직인다. 네라짐, 검을 밝혀라.
노바네.
시정 준비해.
시
음, 필요하면 얘기해. 네가 쓰라면 쓴다.
응.
우와, 씨. 순식간에.
영, 난 전투에
아,
쓰라.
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
어, 시정. 와, 시정해도 핵 떨어지네?
그러게.
좆됐다. 피닉스 다 터졌다. 아씨. 나 안 떨어질 줄 알고 가만히 있었더만.
아, 노바.
노바 때문에 좀 많이 말렸는데 이거.
그러게. 음.
나 여기다가 좀 증폭 좀 걸어줄래?
임무를 마치러 돌아온 원반 팔다리 다시 싸운다.
여기 또 나왔네. 그럴까?
나는 계속 들어가니까 니 알아서 해라.
알았다.
어, 나는 그냥 지금 소모품처럼 계속 밀어놓고 있으니까.
음.
난 어차피 지금 소모품 소모전 해야 되기 때문에.
냄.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전기물 내릴 준비돼 있대.
어, 내려야 될 수도 있다 이거.
어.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함 쓰라 그냥.
그냥 내렸대.
파괴하는 겁니다.
오케이, 잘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전멸했노.
제라툴. 니 탐지기가 없으니까 다 죽지.
아.
마, 제라툴 오는데 탐지기 준비 안 하나? 해야지.
몰랐다. 와.
그러니까 다 죽지.
지금, 어, 지금 이클립스 뽑고, 뽑고 있다. 일단 고모? 또 오네. 아니네.
도목은 네가 할 수 있겠나?
일단 찡찡이로, 찡찡이로 할 수 있으면 뭐 해보지. 근데 찡찡이 수가 작아서 안 되겠는데.
하지 마라 그냥. 하지 마라. 니 안 된다. 내가 하는 게 맞겠다. 나온나? 니 피만 다 깎인다.
알았다.
나는 애들 죽어도 상관없단 말이야.
아, 가스 부족하네.
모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아, 인구수 막혔노.
전사들이 검을 밝혀.
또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지금 아르타니스 온대.
어. 블랙홀로 가두면 되지 뭐.
응. 지금 가놓게.
그냥 죽이네. 와우, 팔 맞았다.
살아나제.
어, 상관없다. 또 죽이면 된다.
그대의 뜻대로.
올라가자.
살아남으면 또 죽이면 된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불을 벌이자.
들어가면서 지금 이때 시정 쓸까?
안 써도 된다. 그냥 너 시정은 영웅 같은 거 상대할 때 써라.
시간이 파편을 만들었다.
웬만하면.
지금 서라, 전사들이여.
나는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이미 써버렸네. 미안.
적은
블랙홀 있으니까. 야, 니 다 터진대 지금 기생폭탄 맞아가지고.
계속 파편을 소환하죠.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내 검의 상대는 아니었다.
뭐냐 이거.
어?
어, 이 저, 점막 종양 뭐야 이거. 준내 어이가 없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예상한 결과다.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방어를 준비해라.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빨리 온나.
응, 가고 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봐봐. 으아!
핵, 핵, 핵 쏜다, 핵 쏜다.
제라툴?
어? 이클립스 터졌다.
메이트?
그리고 커세어도 다 터졌다. 기생충 폭탄 맞아서.
신속하게.
<laughs> 관리 좀 해라, 관리 좀. 다 터지 뭐야 너.
무슨 부탁?
무기 방패 던질까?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공세 한번 맞고 갈까?
음, 맞고 안전하게.
그럼 공세 들어올 때 다시 그거 쓸게.
블랙홀 쓰면 된다.
아니 뭐 이제 시정도 있고 블랙홀도 있고 둘 다 있으니까.
시정, 시정은 올라갈 때 쓰고.
알았다.
응.
무슨 부탁인가? 듣고 있음. 아하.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명령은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오늘은 이걸로 광역기 일단 빼고 시작해야겠네.
명예가 나를 이끄리라. 엔타로 아둔.
자혼이 왜 이렇게 많지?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타이커스 오네.
어디로 가노?
어디 가는데? 정말 이상하네. 왜 절로 가?
니 그거 밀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 니가?
아닌데? 오이씨, 내 본, 본대가 만나면 안 되는데? 왔다.
근데
어, 어. 파열 제대로 맞았네. 어, 니 다크 다 죽는다.
왜?
다크 지금 빨려 들어갔어.
어디에?
저기 앞에. 올라갈 때 시장 쓰고 올라갔다.
쓴데?
방해하고 있다.
어.
비전망 배치.
줄였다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아, 전투의 전율이다. 문제가 다시 날아오른다.
음, 가마에 다 걸려있네 애들 진짜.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또다시 정화자의 승리다.
끝.
이 승리, 여러 시대에 걸쳐 울려 퍼질 것이다.
피닉스 개안네.
뭐, 야, 계속 근데 뭔가 막고 있는데?